대낙 요금이 오백 원, 피파 대리 누적 순위 삼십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방에서 새롭게 런칭한 피파 대낙 사이트 대낙방 닷 컴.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 주소창에 대낙방 닷 컴을 입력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원더스토리 계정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로마를 맞췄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았는데 좀 좋은 반응과 이건 그냥 당신이 잘 써서 이거 좋아 보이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이 약간 좀 살짝 나뉘었었거든요. 반응이 괜찮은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했는데 이번에는 제가 지난번에 둠비아 선수를 끼고 좀 투어를 다닌다 했잖아요. 이리저리 팀 컬러 한번 써본다고. 혹시 이번 팀은 약간 여러분들도 좀 쓸만한, 저번에 뭐 디발라 있고 <laughs> 제르비뉴 이런 거 있었는데 이번 팀은 진짜 가성비로 좀 할만하다 하는 팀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돈도 십 조가 남았어요. 가성비로 짰는데 한 칠십 조 정도의 구단 가치의 스포르팅을 제가 맞춰왔습니다. 둠비아가 여기 보시다시피 스포르팅을 받기 때문에 스포르팅으로 한번 와봤고, 여기가 좋은 게 일단 팀 컬러가 속력과 드리블이 올라갑니다. 일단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메리트죠. 속력이 올라가니까. 둠비아 스탯 보면 백사십칠이 나온다. 이거는 뭐 말 다 했죠. 지푼 찍으면 백사십구야. 구조짜리가. 약발도 사에 괜찮은 스트라이커 자원인데 이 정도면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아스날로 가면서 굉장히 핫해진 예케레스, 이 선수를 투톱을 이루고 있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라인 브레이커가 있고요. 강청원도 있고 스피드 드리블러에 일단 스탯 먼저 보면은 속가, 일단 속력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죠. 속가 괜찮고 중거리가 좀 낮으나 스트라이커가 가져가야 이제 덕목들은 다 스탯이 괜찮고, 이게 다 모든 선수들이 다 지푼 안 한 스탯이에요. 그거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윙에는 제가 이 푸트리를 썼는데 이 자리에는 그 뭐 팔금 안 해도 된다, 아니면 팔금 뭐 해도 돈이 된다 하시는 분은 피구, 피구 선수가 여기 있거든요. 피구 써도 됩니다. 푸트리 선수 일단 양발이고 속가 빠르죠. 그 다음에 슈퍼 중거리가 그냥 준수해. 그냥 푸트리는 이제 빠르고 그냥 준수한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리블이 지푼 찍으면 백오십이 나와요. 예, 이게 칠십 조 팀인데 이거 백오십 근처 되는 게 아주 많죠. 그래서 괜찮고, 이 선수가 좀 많이 좋습니다. 곤살베스인데 지금 원래 시세, 시세 오르기 전에 이 조였어요. 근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시세가 오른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은 오 조 정도 하고 있는데 오 조여도 스탯 괜찮죠? 속가 빠르고 슈퍼 중거리 지푼 찍으면 백사십 넘고 크로스 커브 나쁘지 않고 이제 체감도 야무지기 때문에 이 선수를 기용했고요. 그 다음에 투볼란치는 마테우스 누네스하고 레이카르트. 뭐 여기도 전 팔금 때문에 홈글 레이카르트 썼지 좀 더 좋은 레이카르트 써도 돼요. 누네스가 일단 빠르죠. 누네스도 속력 지푼 찍으면 백오십입니다. 치즈 맛이 벌써부터 세 개야 거의. 그리고 이제 슈파워 중거리는 좀 낮으나 슈파워 중거리는 이제 레이카르트가 좀 차주는 느낌으로다가 해주고, 커브는 누네스가 좀 더 높고 레이카르트는 좀 아쉽죠. 그다음에 수비 스탯은 둘 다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네스 예감 달아줬고 레카도 예감 달아줬기 때문에 그나마 낮은 커브를 좀 예감으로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쌤백은 좀 괜찮아요. 드바스트 형님이 좀 아쉽긴 한데 그냥 이거 둘 다 미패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짰고, 이나시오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오 조 정도 할 텐데 백사십 나오고 속력 빠르고, 네, 드바스트 형님 민벨이 좀 낮습니다. 근데 이제 가격이 싼 걸 감안하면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솔직히 전 팔금 때문에 이랬지 쌤백에 데미랄 있고요, 신트지스터, 생뉴스터도 있습니다. 그리고 장점은 요거죠. 야, 씨, 포로랑 누누 멘데스, 이피 포로에 이십오 토츠 멘데스입니다. 토츠 멘데스 심지어 체이서 달려있고요.
십 고급의 풀백이라 볼 수가 있고, 둘 다 빠르고 올라왔을 때 슛까지 어느 정도 가능한, 크로스 커버도 좋고 수비 스탯은 뭐 아주 좋죠. 둘 다 피지컬도 괜찮고 키퍼도 무려 급여 십팔까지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슈마이켈 레전드 골키퍼죠. 그럼 한번 긴 말 안 하고 바로 한번 게임으로 들어가서 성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ming soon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뭔가 이전 로마보단 좀 익숙한 선수들이 많죠? 레이카르트라든지 뭐 푸트리라든지 피구도 있고, 확실히 개인기 치는 맛이 있어. 드리블이 올라가다 보니까 선수들 전원 다 이제 드리블 스탯이 높아져서. 와, 야, 이게 빠져? 이게 바로 마테우스 누네스가 패스 스탯이 나쁘지 않아. 이런 거 연결해 버리잖아. 둠비아 마무리는 뭐 짧게, 뭐야 뭐야 어딜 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수비 좋아. 둠비아, 오케이, 키컨 보고 마무리. 나이스. 누네스. 오, 누네스가 생각보다 괜찮다. 푸트리 싹 주고, 요케레스 헤딩 믿어봐도 되나? 오, 그래도 헤딩은 나쁘지 않아요. 백팔십구 센티미터다 보니까 이런 것도 따주지, 제정권은. 좀 더 다양한 팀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거지. 근데 방금 예케레스 몸싸움 버텼죠, 한번? 와, 근데 둠비아 움직임이 미쳤다니까. 이것도 그냥 빈 공간 하나 찾잖아? 그냥 이렇게 바로 그냥 쓱 들어가 버려. 출발해. 어. 진짜 좋아, 이 팀. 야, 어떤데 이런 거? 애들 이제 문전에서 움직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것도 깔끔하잖아. 아, 까비. 될만 했는데. 오케이, 뭐야. 둠비아 왼발. 그치. <laughs> 그치, 이런 건 좋은 거다. 몇 개는 내가 피지컬로 해도 진짜 이런 거는 진짜 들어가면은 이렇게 심플하게 하는데도 들어가잖아. 이건 진짜 좋은 선수지. 아, 고민하다가. 예? 예? 야, 드바스트 태클 좋아. 둠비아 뛰어. 그치. 삼 점 차 가자. 와, 근데 둠비아가 은근 뭔가 크로스가, 크로스가 되게 느리지만, 느리고 높지만 되게 정확해요. 저번 로마 때도 그랬는데 정교하고 빠르게 날카롭게 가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느리고 정교하게 가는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큐에스, 큐에스래, 큐에이처럼. 약간 치앙코가 많이 싸던데? 야, 이게 된다고? 이게 바로 곤살베스. 이게 바로 오조의 가성비 윙어죠? 풀백을 저렇게 침투시키는구나. 오, 확인. 좀 조심해야겠는데. 야, 예케레스. 오케이, 이거지. 딱 주고 바로 들어가는 움직임. 마무리 뭐 여지 없지.
왔다 둠비아. 한번 꺾어주고. 야, 오, 방금 센스 어때서 드래그백 싹 한번 해주면서 바로 스루 패스. 오케이. 오, 예케레스. 오케이. 어, 이런 확실히 순간 스피드는 괜찮네. 어. 이게 원래 스포르팅이 좋은 게 아까도 보셨다시피 이제 팀 컬러에서 올라가는 게 그 속력 삼이랑 드리블 삼이기 때문에 이런 게 진짜 좋아. 예케레스 중거리, 오, 중거리가 백사십도 안 됐거든. 백삼십삼인가 그런데, 오, 야, 이거 넣어주네? 예케레스 첫 골 줬습니다. 오, 괜찮은데 방금 움직임. 싹 이제 곤살베스 잡자마자 바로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 좋았어요. 아, 근데 이 판 내가 운이 너무 좋다. 예케레스, 와, 키퍼 뚫어버리는 슈팅 좋아요. 오케이, 노업이다. 지렸다. 야, 요거 캔슬 좀 멋있었다. 인정? 요거 캔슬 좀 나쁘지 않았다. 대회 그 뭐야 할 때까지는 저만 또 알고 있어야 하는 그런 것도 많기 때문에. 야, 오랜만에 힐트볼로로 제껴보기 좋습니다. 와, 아니 이 각에서 오른발로 넣어준다고? 오케이. 와, 왼발 마무리. 아니, 슈, 다른 것보다 슈팅이 개세다. 얘도 키컨 안 한 것 같은데 레이나가 쫄아버리잖아 바로. 야, 자, 이렇게 여러분들 스포르팅 한번 맞춰봤는데 솔직히 이거는 로마에 비하면 솔직히 진짜 할만한 팀이다 여러분들. 이거는 왜냐면 속력 드리블 올려는, 올려주는 것도 올려주는 건데 여러분들이 알만한 자원들 뭐 푸트리라든지 윙에 피구도 있고요, 레이카르트, 뭐 누누 멘데스, 포로, 약간 익숙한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한 번씩 적폐팀이 질리시는 분들은 한번 속력 드리블 올라가는 아주 꿀 비주류 케미 많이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 뵐게요. 감사합니다.